오늘도 수고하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위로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밤 야고보서를 통해 믿음의 실천과 영적 성숙에 대해 나누며 이 말씀이 여러분께 치유와 회복이 되길 소망합니다. 걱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세요. 말씀은 우리의 등불이며 평안의 원천입니다. 야고보서는 믿음을 행함으로 보이고 인내와 겸손으로 살아가는 길을 보여줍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께 하나님의 음성으로 다가가길 기도합니다. 이제 마음을 열고 주님의 뜻을 들을 준비를 하십시오. 그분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야고보서 치유와 회복의 말씀 핵심 49절. 오직 인내를 완전히 이루라. 이것은 너희가 완전하고 완벽하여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너그러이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그것을 그에게 주시리라. 그러나 그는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흔들리지 말지니라. 흔들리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나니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은 자기의 모든 길에서 안정이 없느니라. 시험을 견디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가 단련을 받은 뒤에 주께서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관을 받으리라. 오직 모든 사람이 자기 자신의 욕심에 이끌려 유혹을 받을 때 시험을 받나니 그런즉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완료되면 사망을 낳느니라. 모든 좋은 선물과 모든 완전한 선물은 위로부터 오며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분께는 변함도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모든 사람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혼들을 구원할 수 있는 넝쿨 많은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들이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들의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주를 믿는 믿음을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너희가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왕의 율법을 성경대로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긍휼을 베풀지 아니한 자에게는 심판이 긍휼 없이 임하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기뻐하느니라. 이와 같이 믿음이 행위가 없으면 그것만으로는 죽은 것이니라. 오 허탄한 사람아, 행위가 없는 믿음이 죽은 줄을 알고자 하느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위들과 함께 작용하고 행위로 믿음이 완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으며 그는 하나님의 친구라 불렸느니라. 우리가 다 실수하나니 만일 말에서 실수하지 아니하는 자가 있으면 그는 온전한 사람이라. 혀는 불이요 불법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들 가운데서 그렇게 정해져 온 몸을 더럽히고 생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며 지옥에서 불붙나니라. 같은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런 것들이 마땅히 그래서는 아니 되느니라. 너희 가운데 지혜 있고 지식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한 행실로 인해 지혜의 온유함으로 자기 행위를 보일지니라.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첫째로 순수하고 다음으로 화평하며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차별이 없으며 위선이 없느니라. 그러나 그분께서 더 많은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이르시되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에게서 도망하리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라. 그리하면 그분께서 너희에게 가까이 오시리라. 죄인들아, 너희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너희 마음을 정결하게 하라. 주의 눈앞에서 스스로 겸손하라. 그리하면 그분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형제들아, 서로 헐뜯지 말라. 자기 형제를 헐뜯거나 자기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율법을 헐뜯고 율법을 판단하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오심이 가까우니 주께서 오실 때까지 오래 참고 마음을 굳건히 하라. 너희도 오래 참고 너희 마음을 굳건히 하라. 주의 오심이 가까이 다가왔느니라. 보라, 우리가 인내하는 자들을 복이 있다고 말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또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께서는 매우 동정심이 많으시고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니라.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시를 노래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그에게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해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그가 죄들을 범하였을지라도 그것들이 그에게 용서받으리라. 서로 잘못을 고백하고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로운 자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니라. 아멘. 은혜와 자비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야고보서 말씀으로 저희 믿음을 새롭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삶에서 실천되는 살아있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말씀 안에서 걸어가게 하소서. 아브라함처럼 순종하는 자녀 되게 하시고 하늘의 지혜로 시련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겸손히 주님을 구하며 말씀으로 마음을 씻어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